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휴일 보내고 계시나요? 오늘 초여름 같은 일요일이었는데요. 이런 날은 정말 시원한 것만 생각나는 그런 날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저도 오늘 시원한 음료수 한 잔 마시고 이렇게 영상 준비해봤어요. 지금부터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시작해봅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미세스쿰베 군생입니다. 굉장히 오래 묵혀진 미세스쿰베 군생이 입고됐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질화되어 있는 아이들, 미세스 쿰베라는 아이들이 입고되었습니다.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면서 살짝 핑크빛도 도는 그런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도 요즘 이렇게 목대 형성된 아이들 찾아보기가 어려운데요. 어제 제가 잠깐 다녀온 농장에 이 아이들이 있어서 이렇게 데려와 봤습니다. 5, 6도 정도 되는 묵혀진 군생 아이들로 데려와 봤고요. 판매 가격은 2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습니다. 미세스쿰베 오래 묵혀진 아이들 모두 목질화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수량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이렇게 6아이 있어서 데려와 봤습니다. 미세스쿰베 5, 6도 정도 되는 오래 묵혀진 군생 목질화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물등도 정말 예쁜 아이들이 아닐 수 없네요. 26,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된 아이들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대략 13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미세스쿰베 묵혀진 군생은 26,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어요. 미세스쿰베 오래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러우 묵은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1년 내내 정말 예쁜 색감을 지니는 다육이 중에 하나가 이 러우가 아닌가 싶어요. 가장 늦게까지 예쁜 물듬을 남기고 있다가 가을이 되면 가장 먼저 또 예쁘게 물이 들기 시작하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정말 그야말로 물듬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러우가 입고되었습니다. 판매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러우고요. 오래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풍성하니 좋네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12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러우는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어요. 러우 오래 묵혀진 아이들 오늘 판매 12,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러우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블렛블루아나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물이 핑크핑크하게 드는 정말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들이죠. 블렛블루아나라는 아이이고요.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데려와 봤어요. 제가 몇 차례 말씀을 드리지만 요즘 이렇게 농장에서 얼굴 많은 군생 찾아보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요 아이들이 도매 시장에 나왔길래 제가 조금 데려와 봤습니다. 판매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블렛블루아나 군생이고요. 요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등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스러운 블렛블루아나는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블렛블루아나 군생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대략 12에서 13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웨이브진 입장이 특징이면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블렛블루아나, 굉장히 여성스러운 모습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블렛블루아나 군생 12,000원에 만나세요. 핑크스팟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요렇게 얼굴이 3개, 4개 정도 되는 아이들 제가 데려왔습니다. 모두 사두로 된 핑크스팟 자연군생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 물등 굉장히 예쁜 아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핑크스팟이라는 이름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약간 피멍이 들듯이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핑크스팟 물등 굉장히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모두 사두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 입고시켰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가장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핑크스팟 사두 자연군생. 핑크스팟 사두 자연군생이 12,000원이면 그야말로 정말 가격이 착하게 입고되지 않았나 싶네요. 이 아이들 머리 하나에도 보통 10,000원 정도 이렇게 하고요. 머리 3두, 4두 정도 되는 군생이 보통 14,000, 5,000원 이상 이렇게 하는데 오늘 이렇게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핑크스팟 사두 군생 12,000원입니다. 뮤즐리 군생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요렇게 오래 묵혀진 뮤즐리 군생이 입고됐어요.
뮤즐리가 정말 그야말로 꽃처럼 예쁜 아이라서 제가 지난 겨울과 초봄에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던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군생이 있어서 데려와 봤습니다. 오래 묵혀진 뮤즐리 군생이고요. 그야말로 꽃같이 예쁜 아이가 아닐 수 없네요. 보랏빛으로 물이 들면서 이 아이도 여름이 다 지나가도록 물듦이 그대로 유지되는 그런 아이들이죠. 1년 내내 이 색깔을 거의 유지하고 있는 뮤즐리라는 아이이고요. 정말 생김이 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판매 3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뮤즐리 군생 오래 묵혀진 아이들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대략 14에서 15cm 정도 확인되고요. 수량은 요렇게 세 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뮤즐리가 머리 하나에 5, 6천원 정도 요렇게 하는데요. 요 아이들 요렇게 군생이 입고가 됐어요. 제법 그래도 군생이지만 가격이 착하게 입고가 된 것 같네요. 오래 묵혀진 뮤즐리 군생 목질화되어 있는 아이들 수량 요렇게 3개 준비해봤습니다. 뮤즐리 군생 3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라탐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들 판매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라탐이고요. 사이즈 대비 굉장히 짱짱하게 묵혀진 그런 아이가 입고됐네요. 물듦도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이 라탐은 정말 꾸준한 인기가 있는 그런 아이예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물듦도 예쁜 라탐 입고됐어요. 지난번에는 제가 환엽 스타일의 라탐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아이들은 환엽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물듦이 정말 예쁜 매력 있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판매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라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뽀얀 분가루 앉으면서 라인을 그리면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입니다. 라탐 오늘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프릴 한 가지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레몬 스위티라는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피멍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빨갛게 물이 드는데 왜 레몬 스위티라는 이름이 붙었는지는 저도 조금 미스테리하지만 이 아이 바디가 살짝 청량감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 때문에 레몬 스위티라는 이름이 붙지 않았나 싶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피멍이 들듯이 물이 드는 레몬 스위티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프릴 종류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대략 9cm 정도 확인되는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그런 아이네요. 레몬 스위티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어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레몬 스위티 오늘 10,000원에 만나보세요. 레몬 스위티입니다.
환엽 엠버 소개시켜드립니다. 굉장히 환엽 스타일의 짧은 잎장을 지닌 환엽 엠버가 입고되었어요. 오래 묵혀진 아이이고요. 사이즈도 좋고 환엽 스타일이라서 카리스마가 정말 좋은 그런 아이네요. 오래 묵혀진 아이라 이렇게 놀놀한 빛도 정말 매력적인 그런 아이, 로젯도 정말 예쁘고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유난히 환엽 스타일이라서 정말 제 눈을 확 잡아 끄는 그런 매력이 있는 아이였어요. 환엽 엠버 수량이 좀 있었다면 더 데려왔을 텐데 안타깝게 한 아이 있어서 데려와 봤습니다. 판매 35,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어요. 사이즈 대략 11cm 정도 확인되는 아이, 조금 큰 분에 심으시면 거의 중품 가까운 사이즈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화분이 조금 작아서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느낌 받으실 수 있는데요. 지금 심겨진 화분에서 차고 넘치는 그런 아이예요. 중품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난히 환엽진 그런 아이가 입고되었어요. 환엽 엠버, 오리지널 엠버고요. 35,000원에 단품으로 구성했습니다. 주문 조금 서둘러 주셔야 돼요. 오리지널 간츠 소개시켜드립니다. 환엽의 단엽 스타일의 아이가 입고되었어요. 간츠가 귀한 아이이기도 한데 이렇게 환엽 스타일 아이 더더욱이 찾기 어려운 그런 아이죠. 맑은 바디의 환엽 스타일 그리고 단엽 스타일의 잎장을 지닌 정말 그야말로 귀한 품종의 간츠가 입고되었습니다. 판매 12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 오늘 제가 조금 할인해서 판매 12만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대략 6cm 정도 확인되는, 사이즈도 좋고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이렇게 맑은 잎장을 지닌 간츠 오리지널 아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늘 12만원에서 조금 할인해서 10만원에 보내드려요. 오리지널 간츠 오늘 10만원에 만나세요. 두들레아 블러플레처스 6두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굉장히 오래 묵혀진 두들레아 블러플레처스 6두 군생이 입고됐어요. 이 아이 굉장히 오래 묵혀진 아이라서 목질화된 아이인데요. 제가 목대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질화되어 있는 두들레아 블러플레처스 6두 군생, 오늘 시중가보다 많이 저렴하게 보내드려 봅니다. 이 아이 가격이 어떤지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아이 제가 판매 8만원에 보내드려 봅니다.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셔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들레아 블러플레처스 목질화되어 있는 6두 자연군생 한 몸이고요.
단품입니다. 주문 조금 서둘러 주세요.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15에서 17cm 정도까지 확인되네요. 잎장 끝까지 재면 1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두들레아 블러플레처스 육두 자연군생 목질화되어 있는 아이 오늘 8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두들레아 한 가지 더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들은 그레이스라는 아이들이고요. 굉장히 오래 묵혀진 그레이스가 입고됐어요. 이렇게 잎장 수도 많고 사이즈도 좋은 그레이스라는 아이네요. 굉장히 환엽 스타일의 그런 아이들이 입고됐는데요. 그레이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뒷 잎장부터 빨갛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죠. 요 그레이스는 다른 두두리에 비해서 뽀얀 분가루 속에서 정말 그야말로 빨간 물듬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예요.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데 물듬이 잘 나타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 그레이스는 유난히 물듬이 더 화려하게 표현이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레이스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묵혀진 아이라고 한다면 대략 6, 7만원 이상 요렇게 시중에서 거래가 될 텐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농장 사장님에게 조금 저렴하게 말씀드려서 데리고 와봤습니다. 판매 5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들인데요. 사이즈 대략 12에서 13cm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이 아이도 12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그레이스 5만원에 준비되었고요. 수량은 두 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셔야 이 명품 그레이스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레이스 오늘 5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환엽 스텔라 소개시켜드립니다. 환엽 스텔라가 명품 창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유난히 환엽진 스타일의 환엽 스텔라가 있어서 농장에서 데려왔어요. 굉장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이라서 여성스러운 우아함이 느껴지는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네요. 판매 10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입니다. 오늘 제가 조금 할인해서 판매 8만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환엽 스텔라, 유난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의 아이가 입고돼서 소개시켜드립니다. 굉장히 여성스러운 우아함이 느껴지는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네요. 8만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보내드리고요. 사이즈 대략 7에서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환엽 스텔라 오늘 10만원에서 할인된 가격 8만원으로 보내드려 봅니다. 환엽 스텔라예요.
불새가 재입고돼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정말 사이즈도 좋고 물듦도 예쁜 불새라는 아이가 입고됐어요. 요 아이들이 제가 예전에 입고시켜서 판매했던 아이들인데요. 이번에 농장에서 입고된 아이들이 사이즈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는 판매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사이즈가 농장이 크는 속도가 확실히 빠르네요. 저는 판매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키우지 않는 걸로요. 요렇게 불새라는 아이가 입고됐는데요. 이 불새라는 아이들은 빨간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이름에서 어떻게 물이 드는지 정말 충분히 유추가 될 만한 그런 아이죠. 그리고 잎장이나 로젯의 모양이 정말 새 같은 그런 모양을 지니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불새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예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불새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대략 9cm, 10cm 정도 확인되네요. 불새 오늘 판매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빨갛게 물이 드는 불새예요. 세덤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세덤의 대표 종류라고 할 수 있는 로슈아 로아라는 아이예요. 장미꽃처럼 생긴 로젯을 지닌 특징이 있는 아이이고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온통 빨갛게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형 자체가 굉장히 동글동글한 부케 같은 수형을 지닌 아이라서 이 아이들 물이 들면 그야말로 부케 꽃다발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죠. 로슈아 로아, 지금부터 물이 드는 시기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부터 물이 들어서 여름까지 쭉 빨간 모습을 간직하는 그런 아이들이죠. 조금 더 큰 분에 심어주시면 이 아이들 자구 번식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세덤 이불을 덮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키우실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로슈아 로아 14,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리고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풍성한 로슈아 로아 오늘 14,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언제 봐도 라인이 예쁜 사라보니 슈퍼클론이에요. 정말 라인이 요렇게 선명한 창이 있을까 싶은데요. 제가 본 창 중에서 가장 선명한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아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듦도 어찌나 깊은지 정말 이 아이는 영상에 담긴 것보다는 실물이 훨씬 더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어요. 사라보니 슈퍼클론이라는 아이이고요. 이 아이는 영상에 담겼을 때 판매되는 것보다 매장에 오시는 손님들이 더 많이 구입을 해서 가져가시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쁜 사라보니 슈퍼클론 고급종에 속하는 창의 한 종류고요. 판매 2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죠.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정말 선명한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이렇게 깊이 물드는 창 흔치 않은데요. 정말 물듦 너무나 예쁜 사라보니 슈퍼클론 오늘 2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부쩍 일교차가 심해졌습니다. 모쪼록 감기 조심하시는 요즘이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